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썰입니다. 윤석열 정권이 들어선 지 구 개월, 지금 대한민국에서는 무슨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일까요? 눈만 뜨면 매일같이 들려오는 소식은 윤석열이 사고쳤다는 소식과 서민들의 등골이 휘고 있다는 소식, 그리고 거기에 김건희가 무슨 가방을 들었네, 뭐 완판이 됐네, 어디 가서 봉사를 했네, 이러한 홍보성 기사들만 쏟아지고 있습니다. 과거 조선왕조 시대에도 없을 법한 일들의 연속이죠. 이미 실질적인 대통령은 윤석열이 아니라 김건희라는 말이 무성할 정도로 조용한 내조를 한다는 발언은 온데간데 없고 대놓고 대통령 행세를 하고 다니면서 더 나아가서는 아예 정치권까지 그 영역을 넓히고 있어서 정말 충격을 넘어 경악을 금치 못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 윤석열 부부는 국임당 지도부와 만찬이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그 과정에 김건희가 국임당 여성 의원들과 이번 주와 다음 주 두 번으로 나눠서 연쇄 오찬을 갖는다는 보도가 연합뉴스 단독으로 어제 나왔었습니다. 이번 주에는 지역구 의원들을, 그리고 다음 주에는 비례대표 의원들을 각각 만날 것으로 보도했고 구체적인 날짜와 장소는 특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보도가 나오자 엠비씨와 와이티엔 등도 이와 같은 내용을 보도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이 같은 보도 기사들이 현재 전부 삭제된 상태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대통령실과 기자단 등에 따르면 해당 기사들은 기자단이 합의한 포괄적 엠바고 규정을 위반을 했다고 합니다. 현 대통령실 기자단 엠바고 규정을 보면 윤석열과 김건희의 경애 행사에 관한 내용은 모두 엠바고 사안이고 기사의 시간과 장소를 명시하지 않은 부분도 엠바고 위반이라는 설명입니다. 뭐 좋습니다. 그래서 기사가 삭제되었다고 하니 뭐 그러려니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정작 중요한 부분은 언론사가 엠바고를 위반했느냐 안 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김건희가 국임당의 여성 의원들과 두 번에 걸쳐서 만찬을 준비했다는 것이 더 심각한 문제라는 것입니다. 이거는 대놓고 당무 개입 또는 정치 개입을 한다는 것으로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사안의 심각성이 위중하다는 것입니다. 가뜩이나 나경원을 쳐내면서까지 당무에 개입하고 있다는 비판을 받고 있는 윤석열인데 거기에 마누라까지 나서서 여성 의원들과 만찬을 하며 영향력을 행사하고 줄 세우게 하겠다는 것은 국민들의 시각에서는 김건희가 본격적인 정치 활동에 나서겠다라는 선언을 한 것과 다름없다고 보여지기 때문인 것이죠. 김건희가 제이 부속실을 끝까지 마다하는 이유는 내가 왜 제이 부속실을 쓰냐, 내가 넘버원인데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는 설명이 안 되죠. 가뜩이나 국민들은 이중, 삼중, 사중으로 경제적 어려움에 처했는데 이것들은 국민 세금으로 허구한 날 만찬이나 즐기면서 왕놀이에 빠져 있으니 국민들의 분노가 끊이질 않는 것입니다.
난방비 폭탄으로 지금 국민들의 민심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석열과 국힘당은 오로지 전 정권 탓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전 정권 탓하려거든 지금이라도 정권 내놓으면 좋으련만 권력 맛은 알아가지고 또 그렇게는 못하겠지요. 오늘 이재명 대표가 다시 한번 난방비 폭등으로 인한 취약계층들의 지원을 위해서 칠조 오천억 원 규모의 에너지 고물가 지원금 지급을 윤석열 정부에게 제안했습니다. 갑작스럽게 오른 난방비 걱정으로 깊은 한숨이 더해지는 서민들에게 긴급 자금을 투입하자는 것입니다. 다만 그 재원은 횡재세 같은 걸 도입해서 재원 충당을 마련하자는 것이었습니다. 충분히 설득력이 있는 부분이죠. 우리가 세금을 내는 이유는 국가가 어려운 국민들을 위해 쓰라고 내는 것입니다. 윤석열 부부처럼 국민 세금 펑펑 써가며 대통령실 이전하고 국방부 이전하고 허구한 날 만찬하라고 내는 게 세금이 아닙니다. 그런데 난방비 요금 폭탄으로 민심이 폭발을 하자 오늘 대통령실에서 내놓은 발표가 정말 기가 찹니다. 대통령실이 내놓은 대책은 기초생활수급 가구 및 추위 취약계층 백십칠만 육천 가구를 대상으로 올 겨울에 한해서 에너지 바우처 지원 금액을 현재 십오만 이천 원에서 삼십만 사천 원으로 두 배 늘리겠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한국가스공사도 올 겨울에 사회적 배려 대상자 백육십만 가구의 가스요금 할인폭을 구천 원에서 삼만 육천 원 사이에서 만 팔천 원에서 칠만 이천 원으로 확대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민심이 폭발하니까 고작 내놓은 대책이 취약계층에 고작 바우처 지원 금액 조금 늘려주고 요금 할인 조금 해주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나머지 국민들은 아무 소리 말고 가만히 있으란 소리가 되는 것이죠. 대통령실은 가스요금 인상은 전 세계적인 현상이라 에너지 가격 현실화가 불가피하다라고 부연 설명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정말 가스 가격이 폭등을 했을까요? 이에 대해서 민주당의 이경 대변인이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난방비 왜 올린 거니? 윤석열 정부는 천연가스 가격이 하락했는데 왜 가스요금을 올렸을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천연가스 가격이 무지막지하게 뛰어 eating or heating, 즉 먹거나 난방하거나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할 판이었습니다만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팔일 기준 고점 대비 가격이 삼분의 일 토막 났다. 그래서 한국가스공사의 작년 사 분기 영업이익은 오천삼백오십칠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이십구 점 오 퍼센트나 증가 전망이다. 추가 하락 가능성이 있기에 가스공사 실적은 더 좋아질 전망이다.
취약계층 두텁게 지원하겠다는 뻥을 친 윤석열이다. 에너지 바우처 예산과 대상이 축소되었기 때문이다. 삼십이만 대상을 축소했고 이천이십이 년 에너지 바우처 예산 이천삼백육억 원이었는데 이천이십삼 년 삼백구십육억 원으로 십칠 퍼센트를 축소했다. 어떤 대가를 치르고서라도 반드시 물가를 안정화시키겠다고 했던 윤석열 정권이다. 당선 십 개월 차 돌아보니 무능과 허풍이 어울린다. 전기, 가스 등 난방비 폭탄이 문재인 정부 탓이라고 한다. 전 정부의 원전 축소 탓일까? 결론은 거짓이다. 이천십육 년 박근혜 정부의 원전 가동률은 칠십구 점 칠 퍼센트다. 이천이십일 년 문재인 정부의 원전 가동률은 칠십육 퍼센트다. 그러나 난방을 많이 하는 이십일 년 십이월에 가동률은 구십일 점 팔 퍼센트였으며 이십이 년 일월은 팔십구 점 사 퍼센트다. 전력 거래량은 문재인 정부에서 더 많았다. 이천십팔 년 원전 가동률은 육십오 점 구 퍼센트입니다만 하락 원인은 원전안전설비 부실공사에 따른 보수공사가 있었기 때문이다. 문재인 정부의 에너지 정책 전환은 육십 년 동안 단계적 감축이었다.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천삼십 년까지 매년 일 퍼센트씩 원전 비율을 감축하는 아니었다. 현재 보유한 원전 활용을 줄이겠다는 것이 아니다. 실제적으로 이천이십사 년까지 원전을 증가했다. 물가를 잡겠다고 허풍 떨었지만 무능하면 노력이라도 해야 하지 않을까? 탓하고 거짓으로 국민을 속이는 윤석열 정권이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고로 대기업 재벌들 먹여 살리겠다고 서민 등골 빼먹고 있는 정부가 윤석열 정부다. 뭐 이렇게 요약이 됩니다. 자, 한편 이태원 참사 유족들을 향해서 국정조사에서 민주당과 같은 편이네 라고 발언을 했던 분노 유발자 국힘당 조수진을 징계하기 위한 징계안이 오늘 국회에 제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징계안에는 유족들의 오열과 민주당 의원의 항의를 무시하고 계속해서 국정조사와 상관도 없는 회의 방해성 발언을 계속 이어갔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시종일관 청담동 술자리 의혹 발언이나 해대고 어떻게든 정당화하려는 발언만 일삼아 국민 분노를 유발했던 조수진이기 때문에 징계는 당연하다고 판단이 됩니다. 차기 총선 이후에는 제발 좀 그 낯짝 좀 안 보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